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자부심이 있죠. 엄청난 퍼포먼스를 개발하고 <laughs> 진행하고 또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또 치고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나.
자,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은 스티브 고이고요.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체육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초등학교에서 한 이 년 정도 초등학생 대상으로 스포츠 강사 일을 했고요. 해외에서 일 년 정도 유아 대상으로 체육을 가르쳤고, 현재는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용산에 있는 한 국제학교에서 초, 중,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체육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국제학교이다 보니 거기서 쓰고 있는 이름이 스티브 고라서 스티브 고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혹시 활동하거나 일하시면서 뭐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나 활동이 별도로 있으실까요?
어, 아무래도 초등학교에서 스포츠 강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연임할 수 있는 에피소드가 좀 기억에 남는데요. 먼저 이 얘기를 하려면은 약간 스포츠 강사, 초등학교에서 일어나는 그 체육 활동에 담당하는 교사의 구조를 좀 알아야 되는데, 스포츠 강사라는 제도가 이천팔 년 구월에 학교 체육 활성화라는 사업의 일환으로 초등학교 현장에 도입된 체육 보조 강사 제도입니다. 그래서 스포츠 강사 제도를 도입하면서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모든 수업을 다 가르치시잖아요, 초등학교는. 네, 체육 분야에 조금 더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고 또 기능적으로 조금 더 우수할 수 있는 체육 전문가를 도입해서 아이들이 체육에 대해 잘 익힐 수 있고 기능적으로나 흥미적으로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 제도인데, 이게 사실 이천팔 년에 만들어졌지만 체육회에선 처음에 주관하다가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 들어와서 교육청, 교육부로 이제 넘어가면서 체육 지도자가 소속이 교육청에 들어가 있는 약간 애매한 관계가 된 거죠.
네. 어, 그러게요. 좀 직관적이진 않네요, 느낌이.
그렇죠. 어떻게 보면 약간 낙동강 오리알 같은 체육 지도자이지만 교육 쪽에서도 지원을 하고 싶지만 어떤 예산 편성적인 부분에서 모든 학교에 다 스포츠 강사를 지원하기에는 조금 아직 역부족인 상황이거든요.
음.
제가 있던 지역구는 한 학교에 스포츠 강사 선생님을 일 년 지원해 줬으면은 그 다음 연도에는 다른 학교에 스포츠 강사 선생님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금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.
어.
저는 열심히 일했고 아이들도 저를 좋아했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지만 다음 연도에는 어쩔 수 없이 지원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학교에서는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, 저 정말 감사하게도 아이들이 되게 저를 좋아해 줘서 또 교장 선생님이나 여러 부장 선생님들이 인정해 주셔서 학교에서 없는 예산을 끌어 끌어 끌어다가 이제 스포츠 강사는 아니지만 다른 직분을 주셔서 그 학교에 한 해 더 머물 수 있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맞았던 기억이 남습니다.
음. 어.
저는 일단 아이들 좋아했고 또 그거와 또 연관된 게 보통 학교는 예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정해져 있는 예산이 있고 체육에도 정해져 있는 체육 예산이 있거든요. 제가 주로 가르쳤던 주 종목은 이제 농구였는데 농구 골대가 없는 거죠, 학교에. 넷볼 골대라고 그냥 봉에 그냥 골대만 있고 백보드 없는 그게 두 개가 있었는데 처음 온 선생님이 방과 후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 뭐 인지도도 없고 한 세 명 정도가 수업을 들었어요.
아, 네.
거의 뭐 일 대일 레슨을 하다시피 한 육십 분, 사십 분 동안 정말 일 대일 레슨, one point 레슨 해줄 정도로 아이들의 흥미가 많았고 평이 좋아서 뭐 그 다음 학기에는 이십 명이 전원인데 이십오 명까지 늘려서 추천을 해서 아이들이 이제 max로 두 반이나 형성이 되고, 학교에는 예산이 없는데 아이들은 농구를 원하고 애들이 좋아하니까 학교의 확실히 가장 주인은 사실 학생이 맞거든요. 그래서 학생이 원하니까 또 학교에서 학교 교장 선생님이나 선생님이 굉장히 협조적이시죠.
그쵸.
어떻게 끌어 끌어내셔서 학교에 몇백만 원이 되는 농구 골대를 네 개나 딱 달아주시고, 예산은 분명히 없는데 아이들이 원한다면은 어, 학교는 어느, 어느 정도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자부심이 있죠. 제가 좋아하는 종목을 아이들이 원해서 아이들의 요구로 학교에 농구 골대를 세운 선생님으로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대했고, 저도 아이들 좋아하고 아이들도 저를 좋아해줬고, 그게 좀 좋은 윈윈의 결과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코로나 때 실제로 어떻게 체육 과목이 운영이 됐는지, 마스크 쓰고 뛰는 것도 쉽지가 않을 거고.
그쵸. 개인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까를 고민을 하셨고, 또 소독은 어떻게 해야 될까, 뭐 공을 한번 치고 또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또 치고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나, 뭐 이런 짤들도 많이 돌고 선생님들 사이에서는.
네네.
근데 지금은 저는 이제 국제학교에 있다 보니까 비대면 수업으로 이제 화상으로 저희가 영상을 준비하면은 그 영상을 각자 집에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, 한다거나, 층간소음 문제도 있기 때문에 너무 활동적이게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아이들을 그냥 방치할 수는 없는 게 또 체육교사의 사명이기 때문에, 또 이제 신체는 또 정신하고 또 연관이 되기 때문에 또 활동이 안 하면은 아이들은 더 약간 다운될 수 있어서 어떻게든 아이들을 움직이게, 또 이웃에겐 피해가 되지 않게, 또 효율적이어야 하면서 재미도 추구해야 되는 끝이 없는 수수께끼에 이제 체육 선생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고, 작은 움직임으로 할 수 있는 것들, 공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양말을 뭉쳐서 사용한다거나 비닐봉지를 이렇게 테이프로 감아서 소리가 안 나는 공 모양의 어떤 물체를 만든다거나, 골대 같은 걸 세울 수도 없기 때문에 바구니, 뭐 아니면 휴지통 같은 걸 이렇게 옆으로 세워서 거기에 뭐 슈팅을 연습한다거나, 뭐 틱톡을 이용한 뭐 챌린지라거나, 과장된 몸짓이 선생님이 카메라 앞에서 막 이렇게 막 <laughs> 광대처럼 백이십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 해야지 아이들이 이제 백 퍼센트 정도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개발하고 <laughs> 진행하고 소모하고 있죠.
그러니까요. 그렇죠. 그렇죠.
본인이 앞으로 더 좋은 기량을 보일 수 있는 무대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아, 가면 갈수록 많이 힘들어 하는 거죠. 아, 이 무대에서는 내가 더 이상 이제 할 수 없겠구나.
대한민국에 있는 체육계 현실을 그러면 우리는 다 공유한 거네?
운동.